잠언 19장 1절에서 14절, 1절부터 3절까지는 미련한 자의 필연적 실패에 대한 내용인데요. 1절은 하나님은 사람의 지위와 소유가 아니라 성실과 마음을 보심을 알 수 있습니다. 1절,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2절 말씀, 지식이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성급한 판단을 하면 실수합니다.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리석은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러므로 올바른 지식이 있어야지 헛된 소원과 열심은 심판입니다. 3절 말씀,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원망과 불평으로 반응하는 미련한 삶, 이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미련한 자의 삶을 살지 말고 지혜 있는 바른 삶, 성실한 삶, 하나님 앞에 바른 윤리의 삶을 우리는 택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4절부터 7절까지는 재물과 친구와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4절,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돈으로 사람이 따르고 따르지 않는 오늘의 현실 보게 됩니다. 재물을 따라 사람이 모이는 현실의 각박함을 이 구절을 통해서 볼 수 있죠. 사람들은 이기적 본성이 있고 그 본성을 따라 돈을 따라 사람을 사귀고 모이지 않습니까? 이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이익과 손해를 계산하고 행동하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5절 말씀, 거짓 증언의 악함을 지적하는데요. 거짓 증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거짓말은 정의 사회를 흔드는 중벌입니다. 사회의 근간을 흔들게 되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거짓입니다. 법정에서 거짓은 사람을 살해할 수 있고 억울한 누명으로 인생을 망치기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 거짓말은 내 입에도 붙어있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6절 말씀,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인격적 관대함과 베푸는 자에게는 사람이 몰리게 됨을 말씀하죠. 너그럽고 관대한 인격을 지닌 사람들이 붙게 되죠. 이런 인격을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돈보다 진정한 친구 또한 사람이 많은 게 참 복이죠. 7절 말씀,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 주었지 않습니까? 가난한 자에게 동정 없는 이 냉혹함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가난한 자의 소외 현상을 보게 되는데요. 피를 나눈 형제 관계도 끊깁니다. 그러므로 이익을 기대하고 사람을 사귀는 건 불신앙적 행위입니다. 인간관계를 파괴하고 삶을 황폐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돈으로 사람을 평가하지 말고 돈이 있다고 따르고 돈 없다고 무시하는 건 즉 창조주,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겁니다. 8절부터 14절까지는 지혜 가진 자와 그렇지 않는 자를 비교하고 있는데요. 8절 말씀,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행복과 축복의 요인은 바로 지혜와 명철을 가진 것에 있는 것이죠. 지혜를 얻은 결과가 무엇입니까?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알고 바르게 사는 거죠. 복받고 만족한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지혜를 가득 채워 후회 없는 삶을 우리는 누려야 됩니다. 9절부터 10절은 미련한 자는 망하고 부도 어울리지 않음을 말씀합니다. 9절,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악인의 재물은 그를 망치는 재료가 됩니다. 그러므로 능력이 어울리지 않는 미련한 자가 높은 자리에 앉아 있을지라도 도리어 다른 사람을 고통스럽게 할 뿐이죠. 11절 말씀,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 신중하게 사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 지혜 있는 삶이죠. 노하기를 더디하는 건 지혜자의 의지적 태도입니다. 이런 사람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다스립니다. 자신을 성찰하고 남을 용서해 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따르고 그 인격이 더욱 빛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쉽게 분노하면 사람들에게 외면을 당합니다. 오늘 화를 다스릴 수 있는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12절 말씀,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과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에 이슬 같으니라. 권력을 가진 왕의 분노는 더욱 위험한 것이죠. 그러므로 내 지위가 높을수록, 내가 사람을 다스리고 리더하는 지도자일수록 우리는 이 분노를 잘 다스려야 됩니다. 13절에서 14절 말씀은 지혜로운 자의 가정은 다 복이 됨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지혜가 필요함을 보여주는데요. 13절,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부모로서 장을 방치하는 재앙을 초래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주신 자녀를 지혜롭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며 신앙으로 살 수 있도록 양육하는 게 부모의 첫 번째 책임입니다. 그러면서 가정에서 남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아내와 아들입니다. 더욱이 자녀의 미련함이 부모에게 가장 큰 고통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 신앙 안에 잘 길러내고 내 자녀가 내 머리에 면류관이 될 수 있도록 가르치고 양육하고 훈계하고 지도하는 참된 믿음의 부모가 되어야 됩니다. 14절 말씀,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슬기로운 아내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죠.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성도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우리는 지혜를 갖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가치를 품고 우리는 살아야 되죠. 세상에서 안락함을 보장 못 받지만 훗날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여 성실하게 지혜롭게 삶을 갖고 가야 됩니다. 오늘 하루 지혜를 발휘하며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고 미련한 자의 길을 벗어나는 삶의 결단이 있고 하나님의 돌봐주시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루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